너 뭐 하는 거야? 응?
안 닦는 거야.
응? 응? 너 안 잘 거야?
어? 여기 조금만 나오는데.
조금 남았죠?
여기 뚝 떼서 먹었는데.
어디 보자. 응. 어, 아이고, 이 뚜껑을 열었네. 그렇네. 다 먹었어.
그거 먹었다?
응,
이제 뚜껑.
응,
뚜껑 닫아.
응. 이주야, 잠이 안 와?
저기.
응? 12시야.
열둘 아니야.
응, 12시야. 응? 어,
네가 할아버지가 내가 다른 거야.
그래? 이주가 다 된 거야?
멍청.
이주야, 전번에,
다 조금만 남았어.
그래? 어이구, 어디 보자. 아,
어,
다 먹었다. 맛있다. 아, 약이라서 쓰다.
여기서도 뜯다?
약이라서 쓰다.
다 먹었어?
다 먹었죠.
왜? 고기가 가막에 있는 거야?
다 먹었죠.
왜요? 어, 먹어.
고마워. 다 먹었다. 다 먹었어. 또, 이지야,
있는데? 있는데?
있나? 있어? 아,
앙, 앙, 아.
다 먹었죠.
이제 뚜껑 닫아.
뚜껑 어디 갔어? 응. 이주야, 전번에 어린이집 가서 이주 생일잔치 했댔어? 응? 이주 누가 선물 줬어? 이주 생일잔치 할 때 어린이집에서 친구들이 선물 줬어? 선물 받았어?
어.
누가 선물 줬어?
선물 받았어.
응, 누가 선물 줬어? 응? 누가 선물 줬어? 이 집 친구들이 선물 줬어?
응, 내가 할 거지.
응. 생일 축하 노래도 불렀어? 응? 생일 축하합니다. 불렀어? 응?
다 먹었어.
응.
다 먹어.